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음, 이천이십 년 일월 셋째 주입니다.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음, 세 번째 주에는 뭔가 일월 십팔일, 어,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인데요. 십팔일에 뭔가 일이 많아요. 일단 십팔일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성하고 천왕성이 사각을 맺는다는 거거든요. 자, 수성 물병 이 도 사십 분, 그리고 천왕성 이 도 사십 분, 얘네들이 정확하게 사각을 맺는 게 일월 십팔일입니다. 음, 수성하고 천왕성이 흉각으로 만나면요, 아, 어찌됐든 예상치 못한 말을 하게 되거나 듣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소위 말하는 이제 뜬금포라는 건데, 그러니까 평소에 엄청 그 오픈 마인드의 소유자가 아니면 이런 상황에서 당혹스럽거나 곤란하거나 혹은 불쾌하거나 심하면 빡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입에 담은 사람도 본인이 당황스러워지고, 그런데 듣는 쪽은 오죽하겠어요. 뭐 그래서 결론적으로 수성 천왕성 조합이 이루어지면 말싸움으로 번지기가 쉬워요. 수성 해왕성 조합처럼 뭐랄까 그 해야 할 말을 안 해서 문제가, 혹은 말을 애매모호하게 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안 해도 될 말을 뜬금없는 타이밍에 뱉어내는 것 때문에, 혹은 굳이 지금 꺼내야 되지 않아도 되는 주제를 눈치 없이 입에 담는 와중에 뭐 말하는 쪽이나 서, 듣는 쪽이나 서로 불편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듣는 쪽은 아, 저 사람이 나를 지금 매기고 있는 건가 오해하고, 말하는 쪽은 내가 뭘 그렇게 잘못 말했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왠지 억울해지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말하는 쪽에서 인사이트가 없는 거예요. 눈치가 없는 거죠. 게다가 뜬금포라는 게 듣는 쪽에서는 보통 일방적인 선언처럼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한 협의라든가 배려가 없이 그냥 한쪽이 결정한 걸 다른 한쪽한테 통보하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같이 하거나 생활을 공유하는 가족이나 배우자, 뭐 부모, 자식 이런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서운해지거나 불쾌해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사람이 감정적인 동물이다 보니까 친교 관계에서는 마냥 그 백 퍼센트 이상으로 접근할 수가 없어요. 최소한의 기름칠을 해야 잘 유지가 되는데, 그러니까 기름칠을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자기 생각이나 결정을 확 한쪽한테 던져버리는 셈이죠. 어떻겠어요? 마찰열이 장난 아니게 뜨거워지는데, 그러니까 이게 비유하자면 엔진 오일 없이 시동을 켜는 격입니다. 엔진이 엄청 과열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서로 하는 일에서 시동을 걸려면 일단 기름칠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수성천왕성 흉각, 이 시기 전후에 내린 구매 결정이나 계약은 나중에 약간 정신 차리고 돌아보면 좀 과하지 않았나 후회할 만한 그런 게 꽤 생길 수가 있어요. 특히 그 예전부터 계속 지속되어 왔던 거래를 해지하는 쪽의 결정 있잖아요. 이거는 나중에 삽질로 판명될 가능성이 꽤나 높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인터넷이나 티비를 갑자기 해지하고 딴 데로 옮긴다든가, 뭐 승용차 장기 렌트 계약을 그냥 끝내고 넘겨버린다든가, 그리고 집을, 상가를 전세나 월세 계약으로 임대하고 있다 그걸 끝내고 다른 쪽으로 그냥 홧김에 옮기기로 한다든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갑자기, 그러니까 별 생각 없다가 그날 갑자기 정하는 거예요. 에이씨 하면서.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기존에 이미 성립되었던 계약을 해지하는 그런 결정은 나중에 후회하기 쉬우니까 며칠 정도는 더 심사숙고해보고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그 일월 이십오일에는 일월 이십오일에는 물병자리 사도 신월이 벌어집니다. 어, 이때쯤이겠죠? 예, 태양이, 태양하고 달이 물병 사 도 정도에서 만나요. 이런 걸 new moon, 신월이라고 그러죠. 한국 시간으로 이십오일 새벽입니다. 그래서 점성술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행성 노름이거든요. 사인보다는. 그러니까 무슨 무슨 별자리 이거보다 행성이 주인공이라는 얘기죠. 자, 그 중에서도 luminary로 분류되는 달하고 태양의 조합이 행성 노름 중에서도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신월이라는 거는 달의 회합 주기에서 첫 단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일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신월로부터 다음번 신월이 돌아오는 시기까지가 점성술의 달력인 천문력에서는 한 덩이가 되는 거예요. 어, 말하자면 학번이나 군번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학년으로 포함된 친구들은 좋으나 싫으나 어, 같은 덩이로 분류되면서 이제 일 년 동안 쭉 가게 되거든요. 근데 신월이라는 거는 달의 회합 주기 이십구 점 오 일, 그러니까 거의 한 달 동안 그냥 한 달 동안 벌어질 일들을 다 묶어버리는 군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월 이십오일에 물병 사 도에서 신월이 있, 있, 있고요. 다음에 벌어진 건 이월 이십오일에 물고기 자리 사 도에서 그러니까 next new moon이 벌어, 그 성립을 합니다. 이 이십구 점 오 일 동안이 한 덩이가 되면서 그러니까 그냥 같이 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중간에 나누려면 이 주 후인 만월이 분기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는 해도 점성술의 한 달이 이 new moon 신월 기준이라는 점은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번 이십오일 신월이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자, 어, 열두 사인 말고 constellation 진짜 별자리로 염소자리, Capricornus, 베타성인 다비하고 신월 도수가 오 분 이내로 아주 정확하게 만난다는 거예요. 자, 다비는 우리가 아는 그 견우직녀할 때 그 견우성입니다. 네, 그 뭐랄까 그, 어, 좋은 집안의 귀한 여성과 만나서 그 신분 상승하는 평강공주와 온달 같은 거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근데 실제로 이 다비, 견우성의 실제 이미지나 역할은 점성술적으로 뭐하고 비슷하냐? 어, 버블 경제 시대 일본을 이끌었던 단카이 세대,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일종의 그 말하자면 음, 베이비붐 세대거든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한 오십 몇 년까지 태어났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때 엄청 출산율이 늘어가지고 되게 사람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일본의 그 짱짱하게 잘 나가던 버블 경제 시대를 실제로 실무를 하면서 이끌었던 그런 세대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단카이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은 상부의 지시를 잘 이행하고 부하 직원도 잘 다뤄요. 조직 생활에 되게 적합한 사람들이고 어, 꼼꼼하고 성실한 반면에 의심도 많아. 사람을 잘 안 믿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뭐라 그러죠? 사회의 어떤 그 아래쪽 그물 같은 게 잘 형성되어 있지 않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잘하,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고 내가 실수하면 바로 끝날 수가 있는 그런 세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음, 꼼꼼하고 사람을 잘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밖에서 출세하기를 바라면서 약간의 워커홀릭 성향도 있고, 근데 그만큼 집안하고 가족에 좀 소홀해집니다. 사람의 에너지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배우자하고 자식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게다가 또 그 다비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약간 딴 생각을 해가지고 현지처를 만든다든가 <laughs> 그런 이성 문제도 잘 생기는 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에서 불화가 잘 생깁니다. 뭐 여러분 약간 이미지하고 좀 다르죠. 견우성이라고 그러면 되게 좀 <laughs> 뭔가 그 되게 건실한 이미지인데 사실은 약간 좀 바깥 일에 신경 쓰느라 안쪽 일을 좀 소홀해지는 그런 캐릭터예요. 근데 이런 특징을 가진 별이 신월도수하고 엄청 가깝게 만나기 때문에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오일까지 한 달 정도 기간에 이런 어떤 다비의 색깔이 다 뿌려집니다. 그러니까 바깥 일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가족들한테 소홀해지면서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하는 일종의 등가, 등가 교환 같은 거죠. 에너지를 일에 쏟아붓다 보니까 성과를 내긴 좋은데, 자, 충분한 관심을 받으며 시간을 같이 보내지 못하는 가족들은 당연히 서운해지거든요. 이게 뭐 가장의 고뇌이자 숙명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요즘 세상은 워라밸이나 욜로가 득세하는 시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쌍팔년도식의 유능하지만 무뚝뚝한 가정은 자, 더 이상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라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신월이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 여러분, 신월이나 만월, 그러니까 new moon이나 full moon이 어, 유효한 항성하고 삼십 분 이내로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 시기 자체가 그 항성, 그 별의 색채로 쫙 채색이 돼요. 중요합니다, 이거. 자, 그리고 이번에 진짜 별자리에서 나오는 항성, 행성과 만나는 애들은 뭐가 있느냐 하면은, 음, 일월 십팔일에 화성, 안타레스 회합이 있어요. 이때쯤인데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번에 일이 좀 많댔죠. 자, 진짜 별자리로 전갈자리 알파성인 안타레스가 십팔 일에 화성하고 만납니다. 자, 안타레스는 로얄 스타, 아까 레굴루스, 스피카, 알데바란, 안타레스 이 네 개 중에 하나에 속하는, 말하자면 서양 고전점성술에서 가장 강력한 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엄청 호전적이고 완고하기, 완고하기 때문에 어, 원래도 화성 속성인데 안타레스가 하필이면 또 화성과 만나. 그러니까 얼마나 극렬하겠어요. 아주 격한 조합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화성 안타레스 조합은 너무 자기 고집대로 흔들리지 않고 막 밀어붙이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부딪히기가 쉬워요. 특히 그 이미 좀 친하기 때문에 눈치 안 보고 막 조언하고 이제 까댈 수 있는 친구나 친척들 있잖아요. 약간 딴지 걸어도 괜찮은 사이들. 오히려 이런 사이들에 가까운 사람들하고 싸우게 된 경향이 있어요. 어, 일관계로 만나서 원래 좀 거리가 있는 사람이나 뭐 그렇게까지 친밀하지 않은 말 안 놓은 지인들은 뭐 거리가 안 가깝기 때문에 뭐 그렇게 속을 파고드는 조언이나 딴지는 보통 안 걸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렇게 그 안타레스 화성을 하고 부딪힐 만한 이야기가 오가질 않습니다. 그러나 친구나 친척들처럼 편하게 말 건네던 사이에서는 오히려 말 잘못해가지고 트러블이 나고, 혹은 말한 거를 뭐 안타레스 태양, 안타레스 화성 쪽이 완전 무시한다든가 <laughs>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안타레스는 완고해서 문제예요. 남의 말을 좀 들어야 돼. 그래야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가 삽니다. 그러니까 단점하고 장점이 되게 명백한 별이죠. 근데 또 화성 안타레스가 돈 벌기에는 좋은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어떤 문제나 난점 때문에 남들이 조건 따지면서 아 이건 좀 힘들겠는데 하면서 우물쭈물 안 들어갖고 있던 분야에 그러니까 훅 치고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그때 돈 돌아가고 있던 걸 완전 독점하는 거죠. 그러니까 창업이나 새로운 아이템 런칭처럼 불모지를 개척하는 식의 비즈니스에는 특별히 유리한 그런 조합입니다. 그래서 사업하거나 이미 이런 아이템 염두에 두고 계셨던 분들은 이때 확 지르는 것도 좋아요.
근데 또 화성 안타레스 조합이 결과적으로 안 좋게 풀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자기 파괴적인 면모가 드러납니다. 말하자면 그거죠. 자기 꿈은 크고 뜻은 높은데 운이 안 따라줘서 울분을 토할 데가 없는 상황 같은 거죠. 이게 그 자제할 수 없는, 자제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니까 몸하고 마음이 상해버려요. 자, 답답해서 술을 너무 많이 먹거나 줄담배를 피우거나 어, 색욕이나 도박에 빠지는 등, 그러니까 도를 지나치게 하면 건강이 상하고 폐가 망신할 수 있는 나쁜 습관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딱 이것 때문에 화성 안타레스 조합에서 자리 잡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거는 미리 알고 아, 이 악물고 저항하는 수밖에 없어요. 빠져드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아, 이때 내가 그렇게 나쁜 습관에 빠질 수가 있구나라는 인지를 갖고 확 말하자면 의지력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 울분이 덜해질 때까지 때를 기다리는 거죠. 뭐 운이라는 건 뭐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니까 언젠가 또 좋은 날 돌아오거든요. 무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같은 날 수성은 자, 물병 일 도에서 이 도로 넘어가잖아요. 일월 십팔일 같은 날에 수성은 알타이르, 지난번에 금성 알타이르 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수성은 알타이르랑 만나게 됩니다. 자, 독수리 자리 알파성이죠. 근데 이게 또 수성이 천왕성하고 사각을 맺는 그 날이잖아요. 그래서 말하자면 수성은 천왕성과 사각을 이루는 동시에 알타이르하고 회합을 이루는 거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알타이르는 하늘을 찌르는 자존심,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사람이 엄청 꼿꼿해지거든요. 근데 알타이르가 수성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말과 쓰는 글이 글까지 엄청 꼿꼿해져요. 그러니까 말과 글이 꼿꼿해지면 어떻겠어요? 독설이죠. 그러니까 모난 사람 옆에서 벼락 맞는 꼴이 될 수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하고 말이 엇나가서 싸우고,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협조하고 타협을 통해서 같이 풀어나가야 되는 일들, 예, 그냥 부적합합니다. 그러니까 동업을 한다든가 매매나 대여, 같이 주고받는 계약을 할 때 이 시기는 그러니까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수성, 천왕성 사각에 알타이르가 이제 기름을 붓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안 해도 될 말이다 싶으면 그냥 입을 닫고 있는 게 상책이에요. 특히 매매나 계약처럼 남하고 하는 중요한 결정은 며칠 미뤄둔 게 현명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언제나 이렇게 나쁜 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날 유리해지는 게 뭐냐면은 뭐 중요한 뭐 과학적, 이공학적 실험이나 그런 걸 시도를 한다든가, 되게 선도적인 최첨단의 연구를 진행한다든가, 뭐 이런 데에서는 되게 적합해요. 그러니까 누군가하고 소통하고 뭔가 타협하기보다는 하나에 몰입하면서 성과를 얻어내는, 그러니까 뭔가 실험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주변의 현실을 짜내다가 새로운 걸 발견하는 뭐 이런 어떤 연구적인 부분에서는 적합한 transit이에요. 자, 어쨌든, 어쨌든 그, 그 요약을 하자면 일상적으로 타인과 교류를 하기보다는 완전 지적인 활동에 매진하는 게 좋은 날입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완전 지적인 활동을 하면서 남들하고 함께하는 거는 괜찮겠죠. 그러나 일상적인 정서적인 게 오가는 혹은 돈이 오가는 매매 계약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자, 공부합시다. 공부. 연구하고 공부하는 날이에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셋째 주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